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보쟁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고객 감사 이벤트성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4륜구동이 가능한 SUV예요. SUV를 정말 내가 저렴하게 사고 싶다 그러면은 머릿속에 얼마 정도다 이런 생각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오늘 그 부분을 다 깰 수가 있어요. 80만원 정도면은 구매가 가능하고요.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4륜구동이 가능한 SUV예요. 왜 80만원으로 구매가 가능한지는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쌍용의 슈퍼렉스턴 모델 이벤트성 가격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벤트성 차량인데 일단 사이즈가 좋은 슈퍼렉스턴 중형급 이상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떻게 시장에 나오게 되냐, 이 히스토리를 잠깐 설명을 드리면 불과 며칠 전까지 잘 운행을 하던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저희한테 차량을 구매해 가시면서 이제 차량을 놓고 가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저번 달, 지금이 12월 달이잖아요. 11월 달에 기본 경정비를 약 50만원 정도 전 차주분께서 해놓은 모델이에요. 저희가 이 차를 받고선 정말 고민을 좀 많이 했거든요. 어떻게 처리를 할까. 총 세 가지 방법을 고민을 해봤는데, 첫 번째는 그냥 폐차를 보낼까 이런 고민을 해봤고요. 두 번째는 워낙 가격이 저렴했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영업을 해야 되다 보니까 업무용 차가 필요하잖아요. 업무용으로 쓰다가 나중에 처리할까. 세 번째는 당연히 잘 만들어가지고 그러면은 중고차로 다시 내놓자. 그런 세 가지 방법을 생각을 하다가 마지막 생각에 그냥 이벤트성으로 필요하신 분이 타시면 좋겠다. 이 생각을 왜 했냐면은, 자, 지금 오늘 저희가 준비한 가격이 100만원대거든요. 근데 분명히 80만원대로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에요. 이 부분 조금 이따 설명을 다시 드릴 건데, 이 차량의 지금 평균 시세 같은 경우에는 4륜구동 기준으로 200 후반에서 300 초반이란 말이에요. 근데 왜 저희가 그 가격에 안 파냐면은, 자, 일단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냥 난 4륜만 있으면 된다, 차만 잘 굴러가고 멀쩡하면 된다, 이런 분들이 사실 외관 크게 신경 안 쓰신단 말이에요. 근데 블랙바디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희 중고차 업자 입장에서는 봤을 때 살짝살짝 눈에 보여요. 광 같은 부분, 그리고 뭐 이런 쪽, 근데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스크래치들이거든요. 뭐 이런 부분이랑 그리고 뒤쪽에서는 사실 크게 못 봤고 반대쪽도 이런 부분들이 눈에 보였는데, 이 부분을 저희가 만약에 다 잡고선 그냥 일반 상품으로 내놓겠다 이러면은 저희가 외판 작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차량은 이제 상품화를 시작을 하겠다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는데, 차량의 상품화가 시작이 되면은 당연히 저희도 정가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돈이 더 투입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도 가격 책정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지금 딱 보시면은 나쁘지 않아요. 그냥 나는 외관 감안하고선 4륜 구동만 있으면 그냥 타겠다 이런 분들이 보셨을 때는 사실 워낙 차량 가격이 메리트가 있어지기 때문에 외관에 크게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이 보셨을 때 꽤 괜찮을 것 같고, 제가 이 차를 업무용까지도 생각을 했다라고 했잖아요. 실제로 차를 바꾸선 세차, 그러니까 지금 세차 실내외관까지 끝나 있거든요. 여기까지 끝나고선 제가 운행을 해봤는데 차의 성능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폐차라든가 이런 쪽으로 보내면 너무 아까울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서 오늘 저희가 1년 동안 또 이제 많은 사랑을 받았고 뭔가 이 겨울에 선호도 좋은 차량으로 이벤트 한번 하고 싶다 이런 생각 때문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자, 차량의 정확한 가격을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80만 원이에요. 180만 원으로 구매가 가능한 차량인데 앞서 제가 한 80만 원 정도 있으면 구매가 가능하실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유가 이 차량 한참 동안 잘 운행을 하시다가 아 이제 그만 탈게, 이제는 이제 보내줄게, 그래서 폐차라든가 혹은 중고차 매매단지로 다시 가지고 오시면은 한 100만 원 정도 나와요. 내가 지금 180만 원 주고 샀는데 내가 되팔 때 100만 원 돌려받는다 그러면은 지금 처음에 투입되는 돈은 180 정도가 투입이 되지만 나중에 100만 원을 돌려받을 거기 때문에 80만 원 정도면은 구매가 가능하다, 이런 모델로 보시면 되고요. 자, 실내에서 옵션이 등급이 이 당시에 높았던 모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메모리 시트가 올라가요. 밑으로 무드등, 전동 시트. 그리고 이 차를 여러분들께서 가장 눈여겨보시는 이유가 지금 4륜이죠. 4륜 하이, 4륜 로우, 2륜 총 3가지의 파트타임 4륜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까지 보실 수 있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까지 올라가고요. 앞쪽에서 ECM 하이패스 룸미러, 앞뒤로 투채널 블랙박스, 중단 매립형으로 미디어 창 보이실 건데 후방 카메라가 연동이 가능한 차량이에요. 프로토 에어컨 포함한 공조기 양쪽으로 열선이 5단씩 올라가는 모델이고요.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 핸들 리모컨으로 미디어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23만 6,151km, 23만 km대, 20만 km가 넘었기 때문에 성능 보증 보험료도 안 내셔도 돼요. 그리고 저번 달 이제 11월 달에 앞전 차주분께서 경정비 해야 되는 부분 50만원 정도의 경정비를 이미 끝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의 성능이 꽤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정말 거짓말 같은 가격이죠.
80만원 정도면은 내가 4륜구동 SUV, 그것도 작은 차가 아니고 full size SUV로 가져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예요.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쌍용의 슈퍼 렉스턴이라고 하는 모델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또 한 가지 강조 드려야 되는 부분이, 이 모델이 이제 기본적으로 신차 출고할 때 DPF가 달려서 나오는 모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환경 규제에 걸리지 않는다라는 또 하나의 굉장히 큰 강점이 있는 모델이거든요. 저희도 어차피 이 차량 팔아봤자 아무런 이득이 없고요. 가져가시는 분들이 필요에 의해서 내가 4륜구동이 꼭 있어야 된다, 이런 분들이 가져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차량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180만원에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지만 나중에 차량을 정리하실 때 약 100만원 정도 돌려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80만원 정도라고 예상을 하시면 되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